안녕하십니까, 청화수입니다. 지난 시간엔 강경파 여몽이 부각되고 손권이 결혼 제안을 관우한테 던지는 부분까지 했었죠. 애초에 성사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결혼을 던짐으로써 유비와 관우 사이에 불신의 싹을 틔우려고 한 손권의 정치적 노림수였는데요. 유비와 주변 사람들에게 의심을 사지 않기 위해 관우는 어쩔 수 없이 크게 화를 내면서 거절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뻔히 보이는 사정도 못 보고 관우, 사람 성격이 대체 왜 그래? 호랑이랑 견의 아들이 뭐야? 말을 해도 왜 그렇게 까칠하게 해? 근데 그런 말 하지도 않았는데 소설 삼국지 연의를 진실로 믿어버리니까 모든 걸 관우의 특이한 성격 탓으로만 그간 다 퉁쳐버리곤 했는데 실상은 그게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유비가 손권이 마치 관우를 군주처럼 대해주듯 관우한테 결혼 제안을 넣는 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관우와 나의 엄청난 신뢰관계를 모르고 손권이 턱도 없는 가짜는 술수를 부리고 있군 라고 유비 본인은 뭐 가볍게 웃고 넘어갔을 수도 있겠지만 문제는 이게 유비 관우 둘만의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동네 친구 관계가 아니라 지금 나라의 number one, number two잖아요. 이 사람들은. 유비 곁에는 수많은 새롭게 영입된 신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마치 군주처럼 다른 나라 군주에게 대접받는 관우의 모습을 보면서 유비에게 무어라 말하기 시작했을까? 상대 진영의 분란의 씨앗을 만들려는 손권의 노림수. 관우 입장에서는 이 결혼 제안 후에 내부적으로 정치적 의심과 견제를 받게 되는 처지에 몰리고 대외적으로는 손권하고 공개적으로 사이가 나빠진 거니까 뭐 사람들은 100% 관우 때문에 사이가 나빠진 거라고 할 거 아니에요. 2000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러는데 사정을 못 보고 게다가 여몽이라는 존재, 이전 노숙은 조조를 걱정하여서 유비 관우하고는 웬만하면 말로 풀자 이런 기조였는데 반해 여몽은 지난 시간 소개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조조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몽은 관우가 뭔 필요가 있냐? 내가 조조랑 붙겠다. 내가 이길 수 있다. 라는 발언을 하죠. 손권은 여몽의 그런 호기로운 발언에 상당히 솔깃합니다. 사정이 이러니까 기본적으로 관우 북벌은 내부적으로는 넘버2로서 정치적 견제를 받고 외부적으로는 뒤통수에 큰 위험이 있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벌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럼 그러한 걸 모를 리 없는 관우가 나중에 대체 왜 북벌을 한 건가? 이걸 아까 결혼처럼 또 관우의 개인적 성격 탓으로 돌려버리는 분석들이 기존에는 횡행했었죠. 관우의 지나친 자신감, 지나친 자만심, 호승심이 북벌을 불러왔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이야기를 해왔었는데요. 과연 그럴까? 그럴 리가 없죠. 나라의 원정이 개인의 성격 탓으로 벌어지고 안 벌어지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큰 외부 요인이 있었습니다. 관우 북벌 매우 비슷한 시기에 있었던 것이 또 하나의 대승부, 조조와 유비의 대한판 승부였던 한중 공방전이 비슷한 시기에 있었죠.
관우 북벌이 219년에 벌어진 일인데요. 한중 공방전 역시도 218년에서 219년까지 걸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둘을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가 없죠. 발생 순서상으로는 한중 공방전이 먼저니까 한중 공방전의 파생으로 관우 북벌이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사실은 맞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파생이었나? 이 한중 공방전은 삼국지 매니아들에게 조조와 유비라는 삼국지 최고의 주인공들이 직접 군을 휘몰고 맞붙은 승부라는 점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테마입니다. 익주, 촉 위에 한중이 있는데 한중 위로는 진령산맥이라는 몹시 험하고 높은 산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중을 위나라가 차지한다. 이 산맥을 넘어와서. 그럼 이제 여기다가 산맥 넘어와서 캠프를 꾸리는 거니까 이후에는 바로 다이렉트로 익주를 칠 수 있는. 반면 한중을 촉이 가지면 위나라는 촉나라로 오려면 진령산맥을 통과해서 와야 하니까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 사실 제갈량 사후에도 촉이 수십 년간 버틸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진령산맥을 위시한 지형의 힘 때문이었거든요. 근데 한중 공방전 이전까지만 해도 한중은 조조 땅이었다. 이러니 유비는 호시탐탐 자신의 목덜미를 노리는 입안에 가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죠. 해서 당연히 익주 내부를 정리하고 힘을 만든 후엔 한중을 쳐서 조조 세력을 진령산맥 북쪽 너머로 쫓아내기 위해 치고 올라갑니다. 한중 공방전이 도래하는 거죠. 원래 조조가 장로한테 있던 한중을 뺏은 건 이 꽤 오래전의 일인데 그 먹었을 당시 사마중달 같은 사람들은 먹은 김에 내친 김에 그대로 익주까지 바로 밀고 내려가야 합니다. 건의를 했는데 조조가 그걸 거부를 해요. 뭘 그렇게까지 하냐? 근데 그게 엄청난 실수였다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죠. 중달이 옳았다. 218년 이제 유비가 치고 올라옵니다. 그러자 조조도 본인이 직접 유비를 손봐주겠다라는 마인드로 친정을 결행하죠. 정사삼국지 조조전 무제기. 조조가 218년 7월 유비를 정벌하기 위해 군을 조련하다가 마침내 직접 출정하였다. 그리고 장안에 도착합니다. 이게 218년 9월까지의 상황인데 이 다음 달에 굉장히 기이한 일이 터져요. 무제기 218년 10월 완의 장수 후음이 반란을 일으켜 남양태수를 붙잡고 관원과 백성들을 겁박하여 완을 장악했다. 지금 한창 한중 올라온 유비를 응징하려고 조조가 친정을 실행에 옮기고 있는데 갑자기 웬 반란이 일어나서 완이 그자에게 장악을 당하는 그야말로 조조에게는 매우 초치는 일이 벌어졌다는 거죠. 근데 공격도 공격인데 일단 뭐 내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조조는 번성에 주둔하고 있던 명장 조인을 이 후음 반란 진압 쪽으로 보내버리게 됩니다. 무제기 후음이 완을 장악했다. 당초 조인은 관우를 토벌하기 위해 번성에 주둔했었는데 10월에 조인에게 완을 포위하게 하였다. 완으로 가게 하였다. 근데 여기서 좀 묘한 기록이 당초 조인이 관우를 토벌하기 위해 번성에 주둔했었다라고 보이는 이 기록이에요. 지금 이 기록대로라면 조인이 원래는 관우 공격을 가려고 했었는데 후원 반란이 터져서 관우한테 못 가고 갑자기 그리로 꺾었다는 얘기가 되죠. 일단 그렇게 읽혀요. 그러면 조조의 원래 계획은 양방치기였나? 자기는 위쪽에서 한중에서 유비랑 리더들끼리 붙고 당시 위군 내 최강장수 조인이 역시 촉군 내 최강장수 관우를 치는 그런 두 개의 빅매치를 동시에 벌이는 양방치기를 계획했었나? 그럴 수도 있죠. 일단 그런 뉘앙스인데, 근데 그게 아니다 라는 관점도 존재해요. 왜냐하면 이 추후 일정을 보면 굉장히 기묘한 모습을 조조가 보이거든요. 지금 무려 9월에 장안을 도착했는데 장안 왔으면 이제 여기서 진령산맥 넘으면 한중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거의 근 6개월을 산맥을 안 넘고, 즉 한중으로 안 들어가고 거기서 세월을 보냅니다. 그리고 219년 1월에 하후연이 촉에게 참수당하고 난 이후 3월이 되어서야 드디어 산맥을 넘어서 내려가요. 왜 이렇게 여기서 오랫동안 미적거렸지? 9월에 왔으면 게다가 처음에 7월에 떠날 때도 내가 유비를 친히 정벌하겠노라 라고 선언하면서 출발했던 거거든요. 근데 거의 6개월 가까이 산맥 이북에서 뭐 했냐고. 만일 조조가 진작에 산맥 넘어서 한중 들어와서 한중 치고 있는 유비랑 더 빠르게 붙었으면 어쩌면 하후연이 촉군한테 참수당하는 비극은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래서 이 괴이한 조조의 움직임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관우 아니냐라는 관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무제기에서는 마치 무슨 조인이 관우를 공격해서 토벌하려고 했던 것처럼 기록이 되어 있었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이거 아니었냐. 조인이 관우를 토벌하러 번성에 주둔했다는 기록은 조인이 공격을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관우가 위로 밀고 올라올 것 같으니까 그걸 저지하는 차원에서 조인을 번성에 주둔시킨 것, 그걸 그렇게 표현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조조가 내가 유비를 치러 한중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유비는 조조가 일로 온다고? 좋아. 그럼 괴력의 관우를 형주에서 북진시켜서 내가 조조 본토를 찔러버리게 하겠다. 그럴 수 있으니 조조는 그럼 우리 쪽에서도 조인 정도를 보내서 관우 북진에 대한 방비를 해놓고 그 후에서야 내가 한중으로 들어가야겠군.
약간 이 1, 2, 3 순서가 아니었겠느냐. 지금 7월에 조조가 내가 유비 잡겠다고 공표하면서 출정을 했잖아요. 그 소식이 유비한테도 갔겠죠. 그래서 유비가 관우한테 특명을 내려서 뒤에서 좀 흔들어줘라. 그 차원에서 보면 이 후음의 반란은 더더욱 예사롭지가 않죠. 일단 타이밍부터가 굉장히 묘하죠. 하필 조조가 딱 이제 산맥만 넘으면 되는 유비 치려고 딱 하는 그때에 그 바로 다음 달에 터지지 않습니까? 이게 과연 우연이냐? 타이밍도 타이밍인데 촉과 관련된 더 기묘한 기록이 또 하나 있습니다. 조만전. 조만전은 지금은 전해지지 않는 조조의 전기인데요. 정사삼국지 배송지 주석본의 주석으로 단편적으로 여기저기 등장을 하죠. 조만전, 남양인들이 요역에 고통스러워하자 후음이 태수 동리곤을 붙잡고 관원 백성들과 더불어 모반하고 관우와 연합했다. 안 그래도 타이밍이 이상한데 지금 반란자 후음이 관우와 연합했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 거예요. 혹시 후음의 이 절묘한 타이밍 반란, 관우가 공작한 건가? 후음에게 사주하여 라는 시나리오가 하나 있는 건데, 일단 조만전에 연합했다고 나오니까 후음하고 관우가 뭔가 교류는 한 것일 개연성이 상당히 높죠. 물론 조만전 자체가 전반적으로 별로 신빙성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도 있긴 합니다만, 근데 또 반대로 제법 믿을만하다, 믿을 부분 많다라는 의견도 공존해요. 만일 관우가 공작한 것이라고 하면 그건 유비를 위해서, 조조는 유비를 치려고 왔다면서 무려 6개월 가까이를 산맥도 못 넘고 장안에서 민기적 민기적 유비 치러 왔다면서 유비한테는 가지도 못하고 수개월간 여기서 뭐 한 거냐, 이렇게 기이한 현상이 벌어진 이유는 관우가 뒤에서 공작 난리를 쳐준 때문이 아닌가. 지금 위 최강장수 조인이 관우를 막아야 하는 게 원래 본령인데 엉뚱하게도 황당하게도 후음하고 지금 붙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일 후음하고 조인이 붙고 있는 이 타이밍에 관우가 북벌이라도 해버리면 조인은 후음하고 관우한테 샌드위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천하의 조인도 관우한테 박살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조조는 조인이 관우 후음한테 샌드위치 박살나는 게 두려워서 산맥을 못 넘었던 것이 아닌가. 조조는 하후연 죽고 너무나도 뒤늦은 3월에 산맥 넘어 한중으로 들어가지만 무제기 219년 3월 조조가 장안으로부터 야곡으로 한중에 임하였지만 유비는 험지에 의지해 막아서 지켜내었다. 즉 이미 한 발 늦었다. 이미 그때는 유비가 지형을 이용한 방비를 단단히 굳힌 뒤였다. 라는 기록이죠. 3월에 남아 넘어올 수 있었던 건 이 219년 1월에요. 조인이 후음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불이 나게 다시 번성으로 컴백해요. 해서 그제서야 3월에 산맥을 넘을 수 있게 된 것이다 라고 봐야 하지 않겠는가.
조조라는 당대 최강의 영웅이 수개월간 한중 공방전에 본격적 개입을 못하고 여기서 멈춰서 있었기 때문에 하후연도 그래서 전사하고 유비는 그 타임에 방어다 굳히고 결국 조조는 한중은 버리긴 아깝지만 먹을 수도 없는 계륵 같은 존재군 라는 희대의 명언을 남기고 도로 장안으로 돌아갑니다. 이때가 5월. 유비는 드디어 위나라 세력을 진령산맥 이북으로 휙 쫓아내버리게 되죠. 그러니까 한중 공방전 하면 보통 사람들이 황충만 생각하거든요. 황충이 대공을 세운 건 사실이에요. 천하의 하후연을 대패시키고 세상을 뜨게 만든 1등 공훈인 건 사실이지만 만일 전년도 9월 10월 이때 조조가 빠르게 넘어와서 하후연 사망 이전에 그와 합류했었더라면 전세가 과연 어땠을까? 조조 없이도 한중에서 위군이 처음에 꽤 잘 저항을 했었거든요. 선주전, 선주 유비가 제장들을 이끌고 한중으로 진병했다. 장군 오란, 뇌동 등을 보내 무도로 들어가게 했으나 모두 조조의 군대에게 함몰되었다. 초장에 오란, 뇌동 이런 장수들 완패했었다는 거 아닙니까? 당초 선언했었던 조조 최고 리더의 합류가 늦어지고, 근데 저쪽은 촉쪽은 유비라는 최고 리더가 앞에서 모든 전력을 기울여 공격하고 있고, 그러면서 위군 쪽이 점점점 사기가 꺾이고 흐름이 확 넘어간 것이 아니냐. 조조가 산맥을 못 넘어갔다는 것, 그것은 관우가 두려웠기 때문. 만일 관우가 조인 박살내버리고 쭉 올라가 버린다면 라는 두려움 때문에 못 넘었던 것이 아니겠는가. 한중 공방전 숨은 초계 공신 바로 관우였다 라는 분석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다른 해석도 있긴 한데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런 의견도 또 있죠. 이때 후음이 지금 218년 10월에 반란, 그리고 219년 1월에 진압됐죠. 요 기간, 10월에서 1월 기간 동안은 그 조인이 후음이 있던 완으로 빠진 거니까 차라리 이때 관우가 뒤에서 움찔움찔 흔들흔들만 하지 말고 진짜로 치고 올라갔으면 어땠을까? 조인이 지금 좀 정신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가 요지 중의 요지인 번성에서 완으로 빠져나간 상황이고, 위 최강 조인이 없을 때, 자리를 비웠을 때 차라리 요때 관우가 북벌을 결행했었으면 어땠을까? 어차피 몇 달 뒤에 번성 북벌 할 거. 근데 이때 올라가지 않았어요. 왜? 딱 봐도 절호의 타이밍인데 관우 북벌의 여러 미스터리들이 있는데 이게 그중 하나죠. 왜 이때 안 올라갔지? 어차피 몇 달 뒤에 번성 칠 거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조인이라는 인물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만일 관우의 괴력 북벌을 막는 상대가 조인이 아니라 다른 이였다면 그냥 물 흐르듯 쓸려버릴 수도 있었다고 보이는 부분이 꽤 있어요. 근데 그런 강력한 조인이 후음 때문에 자리 비웠을 때 쳤으면 얼마나 더 좋았겠냐. 또 한편으로는 관우가 궁극적으로 그걸 노리고 애초에 후음 반란을 기획했던 게 아니냐. 즉 조인을 번성에서 뽑아버리고 빈집털이 가려고 후음 반란을 기획했던 게 아니냐라는 추론도 있는데 그러면 안 간 게 더욱 이상하거든요. 실제로 후음은 자기가 모반하면 반드시 관우가 그에 맞춰 북진에 올라올 것이라고 믿었었던 것 같습니다. 조만전 후음이 태수를 납포하고 완을 장악하자 남양공조 종자경이 후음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다. 조카 후음께선 민심에 따라 거사를 일으키니 지금 그대를 우러러보지 않는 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태수와 관원들을 이렇게 붙들고 있는 것은 순리에 역하는 일일 것입니다. 어차피 내가 귀공, 후음 당신과 힘을 합치고 관우군도 곧 당도할 터인데 그러면 조조의 군대는 능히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태수와 관원들을 그만 놓아주시지요. 이래서 후음이 태수 관원들을 놓아줘요. 그러니까 종자경이 싹 태도를 바꿔서 풀려난 태수 관원들하고 합심해서 후음을 배신하고 후음 토벌대를 주변 사람들을 모아 편성해 저항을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종자경이 곧 관우의 병력이 당도할 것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발언을 하죠. 후음은 관우가 이때 올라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관우가 거짓으로 한 약속일 수도 있긴 있죠. 올라간다는 믿음을 줘야 후음이 마음 놓고 반란을 결행에 옮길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런 거짓 약조일 수도 있지만 위 최강 조인이 빠진 이 굿 타이밍에 왜 안 올라갔나? 어차피 나중에 몇 달 뒤에 올라가서 조인하고 만만치 않은 대승부를 벌이게 되는 거. 기왕 할 거면 빠졌을 때 빈집 털었어야지. 괴이하죠. 이에 대한 여러 가지 썰들이 있는데 그건 이야기 흐름에 맞춰 조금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실제 북벌 진행 과정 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해야 그게 좀 이해가 되거든요. 여하튼 이렇게 유비는 조조 쫓아내고 한중 차지하고 산맥 이남 장악, 드디어 한중 왕의 자리에 등극합니다. 대고생했던 유비가 드디어 왕이 되는 순간이죠. 그리고 유비는 관우를 전장군에 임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임명장을 받아든 관우는 나 이거 못 받겠다. 이 인사발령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임명장 전달하러 온 비시에게 강력한 거부 의사를 표명하게 되죠. 이후 이어지는 이야기와 본격적 북벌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